저는 도수치료 파트 맡고 있는 윤희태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컨셉 자체를 땅과 땅 위에 서 있는 건물로 많이 보고 있어요. 지면이 일단 평평하게 고른 상태의 지면이 돼야 되는데 삐뚤어져 있으면은 건물 자체도 틀어지는 구조로 가실 수밖에 없다고 믿거든요, 저는. 돌탑 같은 거 쌓여있는 거 보면은 아래쪽에서부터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돌탑이 좀 작아지죠. 근데 척추 모양 자체도 사실 좀 그렇거든요. 요추는 좀 두껍고 크고 흉추로 올라가고 경추로 올라가면서 점점 작아지는 구조로 올라가는데, 이 척추들의 틀어짐 자체가 몸이 좀 안 좋은 영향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 척추의 정렬을 맞추기 전에 골반 정렬을 먼저 맞추고 그 위로 올라가는 척추 틀어진 부분을 제가 맞추는 걸로 컨셉을 잡고 있어요. 엎드린 상태에서 저는 척추 진단을 먼저 합니다. 골반 틀어진 데를 보고 다리 길이도 보고요. 골반이 틀어지면 보통 다리 길이 편차가 생기거든요. 다리 길이 정렬과 골반의 틀어짐을 제가 직접 손으로 진단하고 척추도 틀어진 부분을 직접 진단을 다 해서 자세 같은 것도 바르게 잡는 걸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야죠. 가끔 상태가 너무 안 좋은 분들은 압이 살짝 들어와도 통증을 느끼시는데 극히 좀 드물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순간 이제 환자분하고 소통을 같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지금 느낌 어떠신지 여쭤보고 그 느낌에 맞춰서 저도 압을 좀 더 가하고, 어떤 분들은 약간 몸에서 부작용처럼 저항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치료 매 순간마다 불편하시지 않는지 아프시지 않는지 많이 여쭤보고, 괜찮으다 싶으시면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그 반복 횟수를 점진적으로 좀 올려야겠죠. 네. 다리가 심하게 저리거나 팔이 심하게 저린 분들도 좋아지는 분들이 있었고요. 또는 측만증, 이제 앞이나 뒤에서 봤을 때 척추가 각도가 심하게 휘어진 분들은 좀 안정적인 방향으로 나아지는 경우가 있었고, 두통이 심할 때 정렬을 좀 바르게 해드리면 두통도 감소가 되고, 거북목이나 이제 뭐 허리 쪽에 뻐근한 통증 심한 분들도 효과가 좋은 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